맛있어요?
출근 전 마스크를 챙겨주는 지선씨.
자기 내가 어제 써봤는데 완전 강력빵이야.
하엘이는 엄마랑 아빠랑 대화하는 걸 보지를 못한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완전 좋은 마스크인 것 같아.
하엘아, 아빠 갔다 올게.
하엘아, 아빠 인사해야지.
아빠 안녕.
다녀오세요.
잘 갔다 오세요. 늦게 오지 말고.
늦게 오지 말래요.
늦게 온 적도 없다. 잔소리.
하엘이 소풍 간다니까 바닷가 놀러 간다니까 어때요?
좋아.
오랜만에 나가니까 너무 좋지요?
한동안 코로나로 인해 집 밖 외출을 하지 않았던 하엘이, 엄마를 닮아서 그런지 요리를 좋아하는 하엘이,
잘 만드네. 너 좀 쓰면 안 되겠니?
둘이 있으면 얼마나 티격태격 하는지. 딸이 둘이다.
완성.
물을 자기 돈으로 사 먹으라는 말에 물을 싸가겠다는 하엘이. 뭐가요?
모래놀이로 한창 들뜬 하엘이 집에서 삼 분도 안 걸린다. 발렌타인데이여서 그런지 꽃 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지선씨는 오늘도 맛있는 커피를 대접하려나 보다.
조개 채취하러 왔어요?
응. 조개 구워 먹으려고.
아, 구워 먹으려고요?
이날 조개구이는 없었다고 한다. 지선씨의 포커스는 자꾸 비키니 언니에게 향한다. 애기 엄마들이 싸온 간식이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나트랑의 바다는 유럽인들과 러시아인들로 가득하다.
새까맣게 타버린 박하엘.
흑인 돼버렸어.
흑인 돼버렸어요?
이곳에 살면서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바닷가에 나와서 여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해요. 주변의 아이들을 보면은 정말 밝고 천진난만하고 이 순수함이 느껴지는데 우리 하엘이도 이러한 환경에서 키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했던 또 하루였습니다.
집에서 한국 채널이 나오기 시작했다.
어, 어, 괜찮지. 예, 괜찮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